환승, 임솔아. 무결한 중심각을 지닌 사람들이 자전거에 미끈한 바퀴살처럼 유유히 굴러갈 때 이를 가는 마음으로 절름발이는 지면에 다리를 간다. 슬개골이 무릎보다 더 커진다. 무결한 중심각이라는 것은 결점이 하나 없는 중심각이라고 그 말이거든요. 그 지닌 사람들이, 그 무결한 중심각을 지닌 사람들이 자전거에 미끈한 바퀴살처럼 유유히 굴러갈 때, 이것은 지하철이 굴러간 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무결한 중심각이라는 것은 결점이 하나둘씩 바퀴로 이렇게 딱 완벽하게 돼 있잖아요. 지닌 사람들이란 것은 뭐예요? 거기에 사람들이 타고 있잖아요. 지하철 안에 가요. 자전거에 미끈한 바퀴살처럼 그랬잖아요. 그러고 보면서 자전거에 미끈한 바퀴살처럼 지하철이 굴러간 바퀴살처럼 유유히 그것이 굴러갈 때, 지하철이 굴러갈 때 이를 가는 마음으로 절름발이 지면에 다리를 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를 가면 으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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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요. 그 으드득거리는 마음으로 절름발이는 지면에 다리를 간다. 지하철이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그것이 이를 가는 마음으로 그렇게 간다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슬개골이 무릎보다 더 커진다는 것은 우리의 그 슬개골이 다리로 보면은 절반이잖아요.
네.
그런데 지하철의 그 바퀴, 그것이 슬개골이 절반 정도 된다고요.
네.
우리가 타고 있는 것이. 그래서 슬개골보다 더 커진다. 절름발이 별이 우주에서 끝없이 고리의 반쪽을 절고 있다. 불완전한 궤도로서 다른 별의 완전한 궤도를 침입하고 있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기차 바퀴가 이렇게 프레임으로 구조물로 연결이 돼 있잖아요.
예.
거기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밀렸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운동을 반복하잖아요.
예.
예.
그 절름발이 별이 우주에서 끝없이 고리의 반쪽을 절고 있다. 이 말은요. 절름발이라는 것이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바퀴가 굴러가면서 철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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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게, 그게 계속 그 절름발이가 발을 쩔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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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하고 똑같기 때문에 절름발이라고 한 거예요.
네.
그 바퀴가 굴러가는 그 소리. 그게 절름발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별이, 절름발이 별이, 그 지하철이 절름발이 별이 되잖아.
네.
그러면요. 그것이 은하철도 999 같이 우주에서 끝없이 고리의 반쪽을 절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 바퀴 팩 돌아오면서 다시 또 쩔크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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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계속 반바퀴 돌 때마다 그 소리가, 예, 그걸 지면을 지나가면서 절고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불완전한 궤도로서 다른 별의 완전한 궤도를 침입하고 있다. 그것은 뭐예요?
바퀴 프레임이 바퀴가 서로 연결돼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게 앞으로 나가면서 계속 치면서 앞으로 나가잖아요.
예.
네, 그 장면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불완전한 궤도로서 다른 별의 완전한 궤도를 계속 침입해 가면서 그러면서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별똥별이 구골 열매인 양 떨어진다. 구골은 뭐냐면은 그 개별따기 같은 것을 구골이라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하늘의 별똥별 같이 수많은 그것이 이 구골 열매인 양 쫙 이렇게 떨어진다는 것은 그 무엇을 말하냐면요. 지하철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바깥에 그 별똥별 떨어지듯이 착탁착탁 착탁 하고 막 그 하늘에서 별똥별 떨어지듯이 지나가는 장면, 창 바깥에서 그 지나가는 장면, 그것을 그 별똥별, 개별따기가 이렇게 칙칙칙칙 그 떨어지는 개별따기 모양 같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밤하늘에서 별똥별이 떨어지면은 그 열매 그냥 막 떨어진다고 보는 거야. 그러면서 작은 짐승들은 신의 눈물을 보듯 경건해진다. 작은 짐승들은 뭘까요?
기차 안에서 흔들리는 불빛과 이렇게 떨어지는 조명과 밤에 야경을 보면서 어디론가 먼 여행을 떠나고 그리워하는 듯한 감상이셨잖아요.
예. 예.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짐승들은 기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고요.
네.
그 신의 눈물을 보듯 경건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우주로 들어가고 있는 것 같은 그렇게 경건해지고 있는 거야.
음, 예, 네,
지하철 안에서. 모두가 침묵하고 자기 자신만이 있잖아요.
예,
서로 대화도 안 하고. 그래서 냉정한 사회, 그 안에서 어딘가 모르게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지만은 그것은 어디 저승으로 간다든지 죽은 열차가 이렇게 촥 간 같은 그런 것을 지금 연상하게끔 만들잖아요, 여기서는요. 그러면서 절름발이만이 우리들 중 유일하게 우주에 개입하고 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 절름발이만이 우리들 중에 유일하게 우주에 개입하고 있다. 우리는 가만히 있고 이 지하철만이 우주와 지구에 개입하면서 계속 자기 시간대로 진행을 하면서 가고 있지.
음,
우리는 거기에 맡겨져 갖고 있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인 거예요. 이미 지하철이 가다가 사고가 나면은 다 거기에 몰살을 해야 되고 내가 나의 존재로서 나를 구제할 만한 아무런 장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믿고 있을 뿐이야. 어디로 나의 운명을 날라줄 것인가 모르는 지하철 안에서 언제 사고가 날지도 모르는 그 지하철 안에서 운명이 맡겨진 같이 우리 인생도 자기 인생에 어딘가 맡겨져 갖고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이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절름발이가 걸어간다. 가장 가까운 자성부터 끌어당기는 만유 인력을 몸소 실천하면서 가드레일을 자기 몸으로 환치하면서 뒤져서 걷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면서 1호선에서 2호선으로 차가운 손잡이에서 더 차가운 승객에게로 자기 몸을 옮기면서 절름발이가 걸어간다는 것은 여기에서 그 역에 이제 도착하는 거잖아요. 걸어가는 거야, 천천히. 정찰을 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가까운 자성부터 끌어당기는 만유 인력을 지금까지는 자기 혼자 돌다가 이게 멈추니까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것은 자성처럼 사람이 움직이 가잖아요. 환승을 하기 위해서.
네,
이 제목이 환승이니까. 그래서 몸소 실천하면서 가드레일을 자기 몸으로 환치하면서 바꿔가면서 뒤쪽에서 걷는 사람과 더 가까워지면서 지하철 뒷칸과 앞칸과 역칸이 하나의 그 환승역 안으로서 싹 빨려 들어가면서 더 가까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1호선에서 2호선으로, 차가운 손잡이에서 더 차가운 승객에게로 자기 몸을 옮기면서, 이 차가운 손잡이에서 더 차가운 승객에게로라는 말은 냉정하다는 게요. 사람들끼리 전혀 소통도가 그거 없이 서로가 단절돼 갖고 있는 사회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그리고 자기 목적들은 다 있다고 가고 있지만은 어딘가 모르게 운명에 의해서 자 끌려가고 운명에 의해서 살아가고 하는 그런 모습이죠. 왜냐하면 아침에 출근해야 되고 죽으라고, 저녁이면 다시 또 저거 와야 되고, 어디 코끼 갖고 사는 사람들 같이 다 그러고 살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더 차가운 승객에게로 자기 몸을 옮기면서 그러잖아요. 차가운 손잡이에서 더 차가운 승객에게로 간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그 냉정하고 가슴 아픈 말이에요, 이게. 삼박자로 걷는 개가 평행우주처럼 지상에서 건널목을 기웃댄다. 아까 그 개가 나왔잖아요. 구골이라고.
네.
수많은 별똥별들이 구골 열매인 양 떨어진다고 하는 것은, 별똥별이라는 것은 별 하나가 사람 하나라고 보고, 삼박자로 걷는 개라는 것은 왜 삼박자로 걷는다고 했을까? 1, 2, 3, 1, 2, 3 하고.
바퀴가요. 바퀴에 프레임 철이 연결된 구조물이 앞으로 갔다가 위로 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운동을 하면서 앞으로 나가니까 정반합처럼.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삼박자로 걷는 개가 지하철이 평행우주처럼 지상에서 건널목을 기웃댄다는 것은 다음 역으로 가야 되잖아요.
정거장 자체도 기차가 가는 길에서 한틈 쉬잖아요.
예.
그러니까 T자형의 그런 걸로 보면 또 삼박자라고 볼 수도 있죠.
예. 예. 그 한 우주가 또 우주를 업고 따라온다는 것은 이게 가고 나면 그 다음 열차가 또 와야 되잖아요.
예.
예. 상대편이 또 오기도 하고 저쪽에서 반대편에서.
네, 그러기도 하고 사람이 살아가면서 또 새로운 가정을 꾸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세대를 이어가는 그런 느낌도 들고, 이게 막 절름발이가 계속 걸어간다 그러고 만유인력이 나오고 이러니까 민주주의 사회에서 투표로 선거나 이런 걸로 한 번씩 갈리잖아요.
예.
조직도 다 나라도 그렇고 그런 것도 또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공기의 틈새를 엿보고, 공기의 틈새를 엿본다는 것은 이제 달려가려고 또 하잖아요. 너는 절름발이가 된다. 또 철크덕 철크덕 절름발이가 되는 것이죠, 지하철이. 그래서 태엽이 고장난 오르골 발레리나처럼, 오르골 발레리나 같으면 무슨 상자 같은 거 요 열면은 그 외국 영화 보면 상자 하나 열면은 거기서 태엽 가루만 하면 뚱땅뚱땅 하면서 이렇게, 예, 그 발레리나 춤추는 그 인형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것인데 고장난 오르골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이 제대로 가고 있는 것 같지가 않는 삐걱거리는 지하철, 철크덕 철크덕 드그덕 드그덕 하고 가는 그 지하철, 절름발이처럼 가고 있는 지하철, 그 고장난 오르골의 발레리나처럼 삐걱거리며 계단 하나를 짚고 서 있을 때, 또 계단을 짚고 또 네가 가고 있을 때, 서 있을 때, 멈춰 있을 때, 다음 역을 가기 위해서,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삐걱거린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인생이 살아가는 것도 다 환승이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우리가 그 초등학교를 가갖고 거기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그걸 다시 또 중학교로 또 환승을 해서 가고, 대학교를 또 환승을 해서 가고, 가족 간에도 엄마하고 아빠랑 같이 지내다가 결혼을 해서 환승을 해서 자기 가정을 가져가고, 자기 자녀가 환승을 해서 또 나가고 하듯이 모든 것이 이 지하철 돌아가는 같이 환승을 해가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 인생도. 예, 그것을 여기에다 이렇게 비유해 가지고 쓴 것 같아요.
그 뭐 투표를 해서 한 번씩 가는 조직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또 삶을 설계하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그 절름발이가 계속 걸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예.
이 절름발이에 대해서는 민주주의가 저는 떠올랐는데, 민주주의가 불완전한 시스템이에요. 주식회사도 그렇고. 그러니까 내가 그냥 창업자가 어떤 사업을 시작해서 쭉 끌고 가면 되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나의 지분과 권리를 좀 내어주잖아요.
예.
의결권의 하나로서. 근데 우리 사람의 삶이라는 게 내가 마음대로 하고 싶지만 타인을 반드시 수용해야 되고 소통해야지만이 내가 그 안에서 구성원으로 또 살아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나 다른 힘이나 이런 거에 소통하기 위해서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름발이 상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 아주 그 중요한 부분을 지적하신 것 같아요. 이게 우리 민주주의가 온전한 것 같지만 가장 그 절름발이 같은 제도거든요, 이게.
네, 네,
그러면서도 우리의 그 완전성 안에 그 모순이 정반합처럼 들어있으면서 그걸 개선해가는 과정.
네, 네.
그래서 이 절름발이가 우리들 중 유일하게 우주에 개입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는 그 절름발이 같은 그게 타고 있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그 개입할 수 있는 것도 없으면서도 이건 굴러가고 있거든요. 민주주의란 것은.
정권이 한 번 바뀌면 그 정부가 구성이 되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그 한 번의 선거로 <laughs> 모든 걸 맡겨가지고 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것을 믿고 갔는데 그 절름발이가 더 이상하게 그 전체주의로 가버리고 했었을 때는 더 큰 문제단 말이에요, 이것이.
네. 이제 고장난 오르골이 삐걱거리듯이 나중엔 부서지겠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감시와, 저는 정권에 개입하지 않는 집단이나 이쪽에는 그래도 그 책임을 그렇게 많이 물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정권을 담당하는 쪽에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되고 반드시 거기에 대한 비판을 지속적으로 가야 된다. 권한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한테 너도 책임 있지 않냐고 하는 것은 그건 물타기고 그 가장 나쁜 방법이에요.
근데 민주주의가 너무나 자주 바뀌어요, 중간중간에. 이게 좀 길게 갈 수 있는 구조라면 그 온전히 책임을 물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전에 결정돼가지고 쫙 그게 설계가 되고 깔린 하에서 그 안에서 움직여 갈 때는 또 이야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그 물타기하고 남 탓할 수 있는 구조가 이 절름발이 세계 아닌가 또 싶죠. 자기 혼자 온전히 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민주주의다 비유를 한다면은 이거 아주 가장 적절하면서 좋은 비유가 되겠네요, 이것은. 그래서 이 시를 보면은 이 시는 현대인들이 그 절름발이처럼 그 출퇴근을 하면서 모두의 고통이 담겨서 갇혀갖고 살다시피 지금 현실을 모두가 벗어나고 싶어 환승하고 싶은 그런 심정이 이 시에가 담겨 있어서 상당히 그 마음이 아픈 시네요. 이 시는 보니까.
예.
예.